안녕하세요, 루드비크입니다. 자, 오늘은 60Hz 전원 트랜스포머의 고장 유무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 앞에 60Hz 트랜스포머들을 몇 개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있는 트랜스포머들은 제가 오디오에서 적출한 트랜스포머들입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거는 데논의 리시버에서 적출한 거고요. 가운데 거는 에로이카 인티앰프, 그리고 이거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인켈 파워앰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거는 이거는 아마 작은 서브우퍼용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트랜스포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또 이렇게 각 전자제품에 따라서 이런 요구되는 출력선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장 제품을 사거나 아니면 자신의 전자제품이 고장이 났을 때 이런 트랜스포머들의 고장 유무를 확인해야 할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트랜스포머를 다루려면 일단 첫 강좌 치고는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는 트랜스포머를 이용해서 어떠한 원리로 접근을 해서 트랜스포머의 고장을 파악하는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트랜스포머들은 일단 치우고 가장 작은 트랜스부터 한번 고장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으로 자기가 먼저 좀 알고 들어가면 좋은 거는 이 트랜스포머가 어디 사용됐는지는 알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 트랜스가 어디서 사용됐는지도 모르고 뽑게 되면 트랜스처럼 생긴 게 인덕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아무리 고장 체크를 해봤자, 그죠? 따라서 그게 정말 그게 트랜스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 트랜스가 어떤 장치에 사용됐는지는 알고 고장 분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트랜스포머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강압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반대로 특정 어플리케이션에만 사용하는 승압 트랜스포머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고장 분석을 하고 자신의 용도에 맞게끔 사용하려면은 조금 더 어떤 특정 부분을 검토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자신의 고장 원인을 파악하고자 하는 트랜스포머가 어디에 사용되던 것인지는 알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트랜스포머는 이게 제가 굉장히 오래 갖고 있던 거라 정확히 어디에 사용된 건지는 아마 기억이 안 나요. 사실 오디오에 사용되던 거고 그 제품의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강압용이라는 거는 확실합니다. 따라서 승압용은 아니니까 이제 고장, 체크를 하기가 좀 더 수월한 면이 있어요. 이런 트랜스포머의 고장을 파악하는 데는 멀티테스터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이게 사실 되게 간단해요. 간단한 원리를 적용하는 거고, 그 원리만 이해를 하시면은 세상에 어떠한 트랜스포머든 다 적용해서 고장을 파악하고 전원을 넣어서 각 채널별 전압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할 거는 멀티테스터의 측정 모드를 이 저항 모드 있죠? 저항 모드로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트랜스포머를 한번 쭉 봅니다. 이 트랜스포머는 구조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되게 간단해요. 입력 한 채널이 있고 출력 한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서 봐야 될 거는 각 채널의 굵기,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각 채널의 이제 권선에 사용된 그 에나멜 동선의 굵기를 보시는 거예요. 이 빨간색을 한번 먼저 볼까요? 이 빨간색은 일단 이 검정색 선에 비하면은 여기 도선의 굵기가 상당히 얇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내부를 살펴보아도 검정색 도선은 상대적으로 큰 굵기의 에나멜 도선을 사용했고, 이 빨간색 권선 같은 경우에는 이 내부에 있어서 자세히 보시지 않으신데 여기 보시면 얇은 도선을 사용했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강압용 트랜스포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빨간색 채널이 220V를 입력하는 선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왜냐하면 강압용이라는 거는 높은 전압에서 전압을 낮은 걸로 바꿔주는 기능을 하는 트랜스포머잖아요. 트랜스포머가 완벽하게 이상적인 트랜스포머라고 가정을 하면 전력의 전달이 1대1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높은 전압을 220V의 높은 전압을 입력하게 되면 출력 전압이 낮을 때 입력 전류가 낮더라도 출력 전류로 높은 전류를 흘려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트랜스포머의 원리잖아요. 물론 현실 세계에서는 이상적이진 않지만 100% 1이라는 에너지를 전달하려고 할 때 입력 전압이 높고 출력 전압이 낮으면 입력 전류가 낮아도 출력 전류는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이 220V의 입력선은 전압이 높기 때문에 입력 전류가 낮아도 되니까 두께가 얇은 동선을 사용하는 거고요. 2차 측은 전압은 낮지만 높은 전류를 흘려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운 동선을 사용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강압식 트랜스포머가 아니었다면 좀 헷갈렸을 거예요.
왜냐면 만약에 이런 경우를 승압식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승압식으로 쓰려면은 낮은 입력 전압에서 높은 입력 전압으로 전력의 변환이 이루어져야 하니까 그때는 반대로 입력선이 상대적으로 더 두꺼운 동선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입력선과 출력선을 대충 파악을 했다면 멀티테스터를 이용해서 저항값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출력선이라고 우리가 확인했죠. 출력선 저항을 한번 찍어볼까요? 보시면은 1.1옴 사이 1옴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저항이 상당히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빨간색 채널의 선의 저항을 찍어보면 이쪽은 1옴보다는 높을 거예요. 보시면 100옴, 117옴 이렇게 가까이 나오는데 얇은 직경의 도선을 이제 많은 선수로 감다 보니까 두꺼운 도선에 비해서 이렇게 길이가 같은, 만약에 이 길이가 테스터 리드봉만한 길이라고 가정했을 때 얇은 도선을 사용했다면은 저항이 높겠죠. 저항은 단면적에 반비례하고 길이에 비례하니까 길이가 길어질수록 저항의 값이 길어지는데 만약 도선의 단면적이 크다면 저항값은 감소하죠. 따라서 이렇게 1차 측으로 사용한 이 권선의 저항은 상대적으로 높은 값이 되는 겁니다. 낮은 직경의 권선으로 여러 번 감았기 때문에 R은 S분의 L에 비례하게 되는데 S값이 작고 L값이 크니까 저항값이 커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멀티테스터를 이용해서 한 가지 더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각 채널이 이제 절연 파괴가 일어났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절연 파괴가 일어나는 경우는 이제 트랜스포머가 감당할 수 있는 전력을 초과해서 사용을 하다가 상당한 열이 발생해서 이런 폴리에스테르 테이프가 열에 의해서 탄다든지 하면은 절연 파괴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런 경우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때는 이 입력 채널이랑 출력 채널의 저항값을 한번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OL, 이 OL은 overload의 약자인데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값이. 이 절연 저항 값이 너무 크니까 이렇게 멀티테스터로는 찍히지가 않는 거죠. 이 트랜스포머는 이렇게 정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트랜스포머가 절연 파기가 일어났다고 하면은 이 입력 채널이랑 출력 채널의 저항값을 찍었을 때 이 저항값은 굉장히 낮은 값이 찍히게 됩니다. 이때 입력 채널이랑 출력 채널을 찍는 거는 이쪽을 찍든 이쪽을 찍든 이쪽을 찍든 이쪽을 찍든 상관없이 입력과 출력을 하나씩 물려서 찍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트랜스포머 멀티테스터를 이용해서 각 부분을 측정을 해봤으면 다음으로 준비해 주실 거는 이제 이런 콘센트 플러그를 준비해 줍니다. 한번 전압을 넣어봐야겠죠? 트랜스포머가 실제로 고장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트랜스포머에 전압을 넣어 보실 때는 이제 한 가지 준비해 주시면 좋은 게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앞에서 고장 체크를 확인을 해봤지만 자칫하다가 좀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안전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런 퓨즈를 하나 준비해 주시는데 굉장히 낮은 용량의 퓨즈를 준비를 해 주시는 거예요. 이 트랜스포머의 사이즈에 비례하는 만큼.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1.25A짜리 퓨즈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 용량이 보이시죠? 이 퓨즈를 트랜스포머의 직렬로 연결을 해서 한번 플러그에 콘센트에 220V의 전압을 인가를 해 줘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220V를 좀 편하게 다루려고 만든 선이에요. 악어 집게를 사용을 했는데 이게 실험에 좀 많이 미숙하신 분들은 이런 방식을 사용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노출돼 있으니까. 자, 그럼 트랜스포머에 220V의 전압을 인가를 해줘 볼게요. 트랜스포머에 퓨즈를 직렬로 연결하기로 했죠. 그래서 한쪽 채널에 퓨즈를 악어 집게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물론 땜을 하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긴 한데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하시면은 이게 되게 간단하고 빠르지만 좀 위험해요. 실험에 많은 이제 노하우가 쌓이신 분들은 좀 더 빠르게 하시려면 이렇게 악어 집게를 이용하시면 상대적으로 빠르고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트랜스포머 입력선에 한쪽, 한쪽 이렇게 220V의 선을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는 안 잡히지만 여기에 220V 전압을 인가를 해줘 볼게요. 자, 이때 반드시 쇼트가 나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세요. 이 선 때문에 쇼트 날 수가 있거든요. 자, 확인이 되셨으면 항상 안전 신경 써주시고요. 쇼트 안 나도록 확인되셨으면 220V 전압을 인가해 줍니다. 네, 제가 지금 220V 전압을 인가를 했어요. 이제 카메라 화면상에는 찍히지 않는데 멀티테스트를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멀티테스트를 이용해서 찍어보면 이쪽과 그리고 이쪽이죠. 네, 지금 220V의 전압이 트랜스포머에 입력되고 있습니다. 트랜스포머가 터지지 않는 거 보니까 정상이죠. 그리고 출력을 찍어봅니다. 출력을 찍어보면 이렇게 12.95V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입력이 220V이고 출력이 13V인 트랜스포머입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전원 트랜스포머의 고장 유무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트랜스포머는 사실 입력 채널이랑 출력 채널이 1대1로만 있기 때문에 다른 앞서 보여드린 이런 멀티 채널 트랜스포머에 비하면은 상대적으로 분석 방법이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이렇게 좀 더 권선 방식이 상대적으로 복잡한 트랜스포머를 가지고 고장 분석을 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